오늘은 카이스트의 명물 거위들을 만나고 온 이야기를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. 대전에 있는 카이스트 본원에 가면 오리 연못이라 불리는 작은 연못이 있어요. 저는 짝꿍이 카이스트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서 자주 대전에 가는데 갈 때마다 오리 연못을 꼭 찾아갑니다. 너무너무 귀여운 오리와 거위 가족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. 저는 동물을 그리는 걸 좋아해서 제가 좋아하는 동물들을 그림에 자주 등장을 시키는 편이에요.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이 그림은 사실 몇 년 전에 그려놓았던 배경인데 카이스트 거위들을 만나고 와서 이 배경 위에 거위들과의 즐거운 시간을 그리고 싶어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. 제가 거위들을 몇 마리 그릴까요? 제가 그리고 싶은 만큼 그려볼게요. 거위는 풀밭에 있었는데 왜 눈 쌓인 풍경에 거위를 그리는 걸까 생각하셨나요? 이건 제가 그림을 그리는 방식인데요. 전 그냥 제가 상상하고 싶은 대로 그림에 표현을 해요. 제 모습도 그려줄게요. 사실 이날 뻥튀기를 들고 다니다가 거위들한테 <laughs> 뺏기게 됐는데 거위들이 너무 순하게 그려진 것 같기도 하고. 와, 이제 제가 그리고 싶은 만큼 거위들을 다 그렸어요. 제가 몇 마리의 거위들을 그렸을까요? 정답은 21마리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풍경 속에서 저랑 거위들이 놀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그림 배경이 하얀 눈밭이라 겨울 풍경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볼게요. 여행 그림일기 대전 카이스트 거위편은 여기까지입니다.